말고도 하고 싶은 말이 진짜 진짜 많은데 이제 저희가 극장을 2시간 빌렸거든요. 지금 몇 시죠? 네. 여러분, 이렇게 저에게 사기를 치시면 안 됩니다. 왜냐면 저한테 인이어가 있거든요. 인이어로 지금 7시 22분이라고 <laughs> 전달이 왔어요. 어떠셨어요? 네? 2부요? 아, 그럼 인터미션 하고 그러면 이제 다시 들어오시죠? 저는 없을 거예요. <laughs> 진짜 너무 헤어지기 싫어요. 너무너무 헤어지기 싫고 지금 극장 관계자분은 왜 이렇게 안 끝나나 굉장히 기분이 안 좋으실 텐데 그래도 이 마지막 곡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오늘 여러분과 아쉬운 헤어짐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노래 제목은 한 모금의 물이라는 노래예요. 가제입니다. 이 노래로 발표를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저희 박현중 편곡자께서 편곡을 얼마나 빨리 해주시느냐에 따라 달려있으니까 제 인스타그램 말고 박현중 편곡자님의 인스타그램에 가셔서 요즘 뭐 하세요? 바쁘세요? 네, 가끔씩 안부 <laughs> 물어봐 주시면 네, 알아서 해주실 것. 박현중 화이팅! <laughs> 한 모금의 물 들려드리겠습니다. 그건 너에게서 비롯되고 다시 나를 통해 너에게로 가. 혼자 밤을 새며 노래를 쓸 때도 너는 오랜만에 너무 슬퍼. 네, 무슨 일 있었나요? 다시 시작하죠. 네. <clears throat> 그건 너에게서 비롯되고 다시 나를 통해 너에게로 가. 혼자 밤을 새며 노래를 쓸 때도 너는 내 곁에 있어 고개를 돌리면 눈물이 고인 채 웃고 있지. 내가 사랑하는 표정 그대로 너는 너 자신도 모르는 채 내게 노래를 주고 향할 곳이 되어 너는 엎드린 나를 찾았고 나는 너에게 가닿았지. 그건 놀라운 일이야. 설명되지 않는 기적처럼 노래속에 깃든 영혼처럼 내가 메말라갈 때 단 한 모금의 물, 어둠에 갇힐 때 단 한 자락의 빛으로 너와 마주섰을 때 그 순간 서로를 구하고 그 모든 날들을 견디고 버틴 이유가 돼줬네.